안녕하세요. 왕카의 홍씨입니다. 고급 수입차 BMW의 베스트셀러 모델이었던 3 시리즈의 인기는 여전히 상당한데요. 오늘 왕카에서 준비한 차량도 BMW의 3 시리즈 320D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BMW의 3 시리즈 320D 차량이고요. 2016년 6월 29일에 최초 등록된 2016년형 모델이에요. 주행거리는 39,000km로 얼마 되지 않은 연식과 비교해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오토미션의 디젤 차량입니다. 중고 가격은요, 2,239만 원이고요. 특별 이력, 용도 변경, 튜닝 이력 없고요. 사고 이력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랍니다. 본닛을 열어 엔진룸을 확인해 볼게요. 엔진룸의 상태는 양호하고요. 유로 6환경 기준을 만족시키는 BMW의 B47 엔진이 적용되었는데 최대 190마력에 최대 토크 40.8토크를 발휘해요. 이전까지 N계열의 엔진 소음이 시끄러워서 아쉬움을 느꼈던 분들이시라면 이번 B47 엔진이 탑재된 3 시리즈 320D 차량은 굉장히 조용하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배기량은 1995cc에 자동 8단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으며 연비는 자동 15.1km로 굉장히 우수한 편이죠. 외관도 한번 살펴볼게요. BMW의 마크인 엠블럼과 함께 시그니처죠. kidney 라디에이터 그릴이 보이고요. 헤드램프는 full LED 방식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요. 또한 공기 흡입구와 범퍼가 장착되어 있으며 헤드램프 상단에는 눈썹을 연상시키는 LED 주간주행등이 탑재되어 있어요. 후면부를 보실까요? 후면부에는 full LED tail lamp가 적용되어 있으며 하단부를 중앙을 가볍게 말로 건드리면 트렁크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스마트 트렁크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전체적인 바디의 컬러는 은빛결인 은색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외판의 컨디션 모두 양호하고 좋은 편이에요. 내부의 인테리어는 딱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보이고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을 보면 역시나 핸들 리모컨이 탑재되어 있으며 중앙에는 BMW의 엠블럼이 딱 들어가 있어서 고급 수입차 느낌을 주네요. 그립감은 역시나 매끄럽고 좋은 것 같아요. 모니터는 시원한 와이드 형식의 모니터가 탑재되어 있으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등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시스템과 스테레오 시스템 등 여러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독특한 디자인의 기어는 찍힘이나 뜯김 걱정 없는 소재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용감이 없어서 좋아 보여요.
전체적으로 내부의 컨디션 모두 깔끔하고 버튼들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으며 긁히거나 까진 부분 없이 good입니다. 시트의 상태도 확인해 볼게요. 마감 처리가 양호하고 무너짐이나 구겨지고 찢긴 부분 없이 컨디션이 아주 좋은데요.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수준인데다가 가죽 시트의 상태 모두 좋습니다. 여유 공간은 BMW에서 약간은 좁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긴 하지만 글쎄요. 제가 느끼기에는 갑갑한 느낌 없이 여유 공간이 괜찮다고 생각이 돼요. 2열에는 송풍구도 있어서 주행의 편의성을 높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주행을 나가볼게요. 출발! 일단 첫 주행 느낌은 연식과 키로수가 짧아서인지 상태가 굉장히 좋다고 느껴져요. 하지만 가솔린을 타셨던 분들이라면 살짝 진동과 소음이 거슬릴 수도 있을 만한 수준이에요. 하지만 또 디젤을 타셨던 분들은 그냥 일반적인 수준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근데 차 급에 있어서 그런지 조금 이렇게 풍절음이 살짝 타고 들어오는 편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거는 차 급에 있어서 어쩔 수 없는 거라서 준수한 수준인 것 같네요. 아무리 중고라 하더라도 BM은 BM인 것 같아요. BM만의 착착 달라붙는 그런 주행감은 여전하네요. 브레이크 감도도 되게 짱짱한 것 같아요. 아직 라이닝이나 디스크는 갈 필요는 없어 보이네요. 역시 안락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되게 fun driving에 초점이 맞춰진 차인 것 같네요. 그리고 디젤 차를 타면은 가장 걱정되는 게 진동과 소음 문제 있는데 이렇게 정차 시에는 auto stop and go가 작동되어 그나마 조용한 드라이빙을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연식이 조금 되었지만 키로수가 적다 보니까 powertrain에 있어서 걱정하실 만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핸들을 돌렸을 때 찌걱찌걱 이런 잡소리도 없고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요. 3 시리즈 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fun driving 이런 거를 제대로 즐기실 수 있을 만한 컨디션의 차량인 것 같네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2016년식의 BMW 3 시리즈 320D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6년 6월 29일이고요. 오토미션의 디젤 차량이에요. 전체적인 바디의 컬러는 은색이며 총 주행거리 39,000km를 가지고 있고요. 중고 가격은 2,239만 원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왕카의 홍씨와 함께 차량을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언제든지 오늘 살펴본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왕카로 문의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차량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 다음에도 잊지 말고 찾아주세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